안녕하세요. 사주 보는 무천도사예요. 오늘은 도화살이 폭발한 남자, 트로트계의 요정 김용빈님의 사주를 풀어보겠습니다. 김용빈님은 정유일주입니다. 정유일주는 도화살이 깃든 일주죠. 게다가 유금이 두 글자, 유유병존. 이건 뭐냐고요? 매력의 농도가 농축액 수준이라는 뜻입니다. 조선시대였다면 광대, 지금은 무대를 집 삼아 사는 탑스타. 사주엔 도화살이 두르고 거기에 홍염살까지 더해졌습니다. 도화는 사람을 홀리는 매력, 홍염은 관능과 예술의 감각입니다. 그 둘이 합쳐지면요, 말 안 해도 아시겠죠? 이건 무대 체질입니다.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카리스마가 기본 탑재되어 있어요. 게다가 이 사주엔 천을귀인이 두 개나 들어있습니다. 천을귀인은 인생의 고비마다 도움을 주는 귀인, 정유일주는 정화가 유금 위에 앉아있는 구조인데요. 이 정화는 작은 촛불 같지만 사람을 따뜻하게 비추는 힘이 있어요. 그래서 귀인이 다가오는 겁니다. 사주는 말합니다. 이 사람은 처음부터 대중 앞에 설 운명이었다고. 잘생김, 천생, 무대 위 감동, 정유일주 도화 천을귀인의 합작품. 그저 노래를 잘하는 게 아니라 노래가 운명을 비추는 사람이죠. 다음 편에서는 왜 김용빈의 사주는 겉은 화려하지만 속은 불안한 구조인지 파헤쳐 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무천도사의 점괘는 늘 옳습니다.